자, 여러분, 오늘 아침 뉴스 보시고 커피 뿜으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OTT 제왕 넷플릭스가 전통의 강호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를 무려 827억 달러, 우리 돈 약 110조 원에 인수한다는 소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다룰 기사는 캐나다 유력지 The Globe and Mail의 오피니언 칼럼인데요. 제목부터 아주 살벌합니다. Movie going might have died Thursday night. 목요일 밤 영화 관람 문화는 죽었을지도 모른다. 과연 이것이 극장 산업의 종말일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지 투자자의 관점에서 쉽고 뜯어보겠습니다.
와, 제목이 진짜 세네요. 영화 관람이 죽었다니. 넷플릭스가 덩치를 키우는 건 알겠는데 왜 이렇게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는 거죠?
일단 이 deal의 규모를 보세요. 넷플릭스가 102년 역사의 워너브라더스를 삼키는 겁니다. 해리포터, 배트맨, 왕좌의 게임, HBO까지 싹 다 가져가는 거죠. 기사에서는 이 상황을 existentially on par with the most explosive chaos, 영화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혼란과 맞먹는 실존적 위기라고 표현했어요.
IP 부자 되는 건 넷플릭스 주주들한텐 좋은 거 아닌가요? 컨텐츠가 빵빵해지잖아요.
단기적으론 그렇죠. 소비자들도 구독 하나 줄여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하지만 The Globe and Mail이 지적하는 핵심 리스크는 바로 극장 산업, 시네마입니다. 넷플릭스는 태생적으로 극장을 싫어해요. 기사 표현을 빌리자면 극장 경험을 nuisance at best, 잘해봐야 성가신 것 취급해왔거든요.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넷플릭스는 영화관 개봉 안 하고 바로 스트리밍으로 쏘는 걸 선호하죠. 그럼 워너브라더스 영화들도 앞으로 극장에서 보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워너브라더스는 올해만 해도 Sinners, Minecraft Movie, Superman 같은 대작들로 전 세계 박스오피스 40억 달러를 벌어들인 극장 친화적 스튜디오였어요. 그런데 이제 주인이 넷플릭스로 바뀌면 극장 개봉을 대폭 줄이거나 아예 없앨 수도 있죠. 이건 미국의 AMC나 우리 캐나다의 시네플렉스 같은 극장 체인에겐 그야말로 death knell, 종소리, 조종이 될 수 있습니다.
캐나다 이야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캐나다 미디어 기업들도 비상 아닌가요?
여기가 진짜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기사에서도 The Canada Angle을 따로 언급했는데요. 캐나다의 벨 미디어가 운영하는 OTT 크레이브는 HBO 콘텐츠가 핵심이에요. 근데 넷플릭스가 HBO를 가져가 버리면 크레이브는 껍데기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로저스도 마찬가지고요. 만약 넷플릭스가 콘텐츠 독점 전략을 쓴다면 캐나다 미디어 생태계 전체가 가라앉을 수도 있다는 무시무시한 분석입니다.
와, 단순히 넷플릭스 주식 살 게 아니라 시네플렉스나 벨 주가 빠지는 걸 걱정해야겠네요.
독점 규제 이슈는 남아있지만 만약 성사된다면 미디어판이 완전히 바뀌겠습니다.
자, 그럼 분위기를 좀 바꿔서 오늘 기사에서 건진 돈이 되는 영어 한 단어를 짚어보겠습니다. 비즈님, 혹시 cannibalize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카니발? 축제 말하는 건가요?
<laughs> 발음은 비슷하지만 뜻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기사 중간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A company that was built to cannibalize their business. 그들의 비즈니스를 잡아먹기 위해 만들어진 회사. 여기서 cannibalize는 원래 동족을 잡아먹다 라는 뜻인데 비즈니스에서는 제살 깎아먹기 혹은 시장 잠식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아, 자기 회사의 신제품이 기존 제품의 매출을 깎아먹을 때 쓰는 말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아이팟 매출을 잡아먹은 게 대표적인 cannibalization이죠. 그런데 오늘 기사에서는 넷플릭스 스트리밍이 극장 산업을 잡아먹어 버리는 상황을 묘사할 때 썼습니다. 투자 리포트에서 Product A might cannibalize Product B 라는 말이 보이면 아, 신제품 때문에 기존 제품 매출이 줄어들겠구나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주 유식해 보이는 단어니 꼭 기억해 두세요.
Cannibalize, 시장을 잡아먹다. 오늘 넷플릭스가 워너브라더스를 잡아먹으면서 할리우드와 캐나다 미디어 시장까지 흔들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딜이 확정될 때까지 규제 당국의 움직임과 경쟁사들의 법적 대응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핫한 북미 투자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곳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인데요. 투자자들의 시선을 충분히 끌고 좀 놀라게 하는 뉴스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기사는 바로 다음 주 전 세계 투자자들의 눈이 쏠린 운명의 날이 다가오는데요. 바로 미 연준 Fed의 12월 회의인데요. 그런데 이번 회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 보통은 파월 의장 말 한마디에 주목하는데 이번엔 다릅니다. 연준 위원들끼리 이렇게 치고받고 싸운 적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사상 최장기 정부 셧다운 여파로 데이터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오늘 기사는 The Fed seems to be more divided. 연준은 그 어느 때보다 분열되어 있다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과연 투자자는 어디에 베팅해야 할까요? 비즈위즈 지금 시작합니다.
아니, 위즈님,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거의 확신하고 있지 않나요? 기사 보니까 85% 확률로 0.25%포인트 내릴 거라고 하던데요.
시장은 그렇게 기대하죠. 하지만 연준 내부 사정은 복잡합니다. 기사를 보면 투표권이 있는 위원 12명 중에 무려 5명이 금리 인하에 반대하거나 회의적이라고 해요. 반대 의견이 3명 이상 나오는 건 2019년 이후로 처음이고 1990년 이후로 쳐도 딱 9번밖에 없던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와, 만장일치가 아니네요. 그럼 파월 의장도 머리가 아프겠는데요. 파월 의장은 뭐라고 했나요?
파월 의장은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죠. Not a foregone conclusion 라고요. 즉 12월 인하가 확정된 게 아니니 김칫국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게다가 기사를 보니 더 황당한 내용이 있어요. 43일간의 정부 셧다운 때문에 11월 고용지표가 12월 16일에나 나온다고요? 회의는 그 전인데?
그게 이번 회의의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연준은 원래 data dependent, 즉 데이터를 보고 결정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해왔는데 지금 깜깜이 상태로 회의실에 들어가는 꼴입니다. 10월 실업률도 조사가 안 돼서 모르는 상태고요.
데이터도 없고 위원들은 싸우고, 이거 주식시장엔 악재 아닌가요?
여기서 전문가들의 view가 갈립니다. 윌밍턴 트러스트의 CIO는 "The Fed move is really baked in" 이라고 말하며 금리를 내려도 주가는 크게 안 움직일 거라고 해요. 이미 반영됐다는 거죠. 반면 일부는 2026년 상반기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당장의 12월 금리보다 이렇게 쪼개진 연준이 내년에는 어떤 가이던스를 줄 것이냐가 핵심이라는 거죠.
결론은 다음 주 화요일 회의 결과 숫자만 보지 말고 누가 반대표를 던졌는지 그리고 파월이 내년에 대해 뭐라고 하는지를 챙겨봐야겠군요.
자, 이제 이번 기사에 사용된 유용한 영어 표현들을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방금 전에 제가 아주 중요한 월가 용어를 하나 언급했습니다. 오늘의 단어는 baked in입니다.
빵 굽다는 그 bake 맞죠?
맞습니다. 기사에 이런 문장이 있었죠? The Fed move is really baked in at this point. 연준의 움직임은 현 시점에서 이미 선반영되어 있다.
아, 요리에 재료가 이미 다 들어가서 구워졌으니 맛을 바꿀 수 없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케이크가 오븐에 들어가서 다 구워졌는데 baked in. 이제 와서 설탕 더 넣을 수 없잖아요. 주식시장에서도 이미 그 뉴스는 주가에 다 반영되었다라는 뜻으로 씁니다.
우리말로는 선반영됐다, 재료 소멸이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만약 누군가 "Is the rate cut priced in?" 이라고 물으면 유식하게 "Yeah, it's totally baked in." 응, 이미 다 반영됐어. 주가 더 안 오를 거야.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not baked in yet 이라면 뉴스 터질 때 주가가 요동치겠죠.
Baked in. 이미 오븐에서 다 구워졌다. 투자할 때 뉴스만 보고 뒤늦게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주는 단어네요.
맞습니다. 다음 주 연준 회의 결과가 시장에 이미 baked in 된 것인지 아니면 의외의 surprise가 기다리고 있을지 비즈위즈와 함께 지켜보시죠.
성공 투자를 위한 주문 비즈위즈. 다음 시간에 만나요.